헤드라인 클럽입니다. 오늘은 풀 멤버가 모였습니다. 이창근, 김희원, 김성애, 이기영 네 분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사 지역에도 4년간 뭐 원외위원장으로 관리했고 서울시와 함께 하남 미사 지역 덕풍삼동 할 일이 많아요.
예.
왜냐하면 서울시와 바로 붙어 있는 게 미사 강변도시예요. 그리고 그래서 오세훈 시장님과 함께 우리 서울 편입 문제도 그렇고, 그리고 제가 미사 강변도시에서 단기적으로 가장 필요한 게 버스 노선의 서울 진입 정차 그리고 광역버스 노선 확대인데 이 부분은 전폭적으로 도와주시기로 했기 때문에 우리 미사 강변도시 덕풍삼동 우리 유권자들은 이창근을 믿고 표를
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뭐라고 하던가요? 예. 공약은 알겠고. <laughs> 아, 오세훈 시장님이? 예.
아니 근데 이것도 정말 죄송한데 한 말씀, 예, 한 말씀만.
제가 이렇게 도움을 청해야죠. 그래 공장장님은 당 상관하지 말고 이창근 도와라 이 말씀 해주셔야지.
예.
지금 제가 그래서 늘 얘기하는 게 민생 정책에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게 너무나 안타깝고, 그래서 뭐 정책을 더 내야 된다고 주장하는데, 그래서 하남 미사 강변도시와 덕풍삼동이 하남 을 지역에서만큼은 인물론 그리고 이창근의 정책을 봐달라 이렇게 저는 호소하고 싶어요. 우리 하남을 포함한 하남 을 지역을 포함한 모든 전국 유권자들이 이런 싸움은 싫어해요. 결국 민생이고 결국 제일 먹고 살기 힘든 고물가잖아요. 고물가 그런 데 대한 대책을 우리 당에서도 속히 내줬으면 좋겠고, 저는 제대로 정책을 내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알겠어요. 오세훈 시장 뭐라고 하던가요?
생각합니다. 뭐 시장님 제가 최선을 다해야죠. 최선을 다해서 제가 승리를 해야죠.
거기 이제 후보로 확정되면
뭐 만약 확정이 되면은 우리 을 지역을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뭐 민주당 후보와 1대1 토론 이런 것도 한번 해주세요.
예.
그 뭐.
이렇게 해야지만 민생을 누가 원하는지 알죠.
자, 끝내주세요. 자.